침대 위에 누워있는데 아까 전에 셀룰라이트 이 단계를 진단받으셨습니다.
제가 이제 강진아 씨 사이즈를 부위별로 좀 측정을 해서 사이즈가 바로 줄어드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돼요.
허벅지 최상단 안쪽 승마 부위에 있는 부분을 잽니다.
옆에서 정확히 봐줘요.
네.
육십이입니다.
네.
네.
육십이.
육십이.
네. 무릎 재겠습니다.
네.
사십일.
육십이, 사십일.
육십이, 사십일.
하체 사이즈를 줄이는 데는 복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여러분은 하체만 중요하다 생각하시지만 복부를 관리했을 때 허벅지 사이즈가 줄거든요.
네. 어.
아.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숙녀분의 허리 사이즈를 막 이렇게 공개하고 그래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몇 센치인가요?
백, <laughs> 배꼽 팔십 점 오입니다.
아,
팔십 점 오.
음.
팔십 점 오.
음. 과연 마사지 후에 얼마만큼의 셀룰라이트가 제거될지 정말 셀룰라이트 킬링 마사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이거 별로 안 아픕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약간의 통증은 지방분해에 도움이 됩니다.
어.
그래서 경락이 아프잖아요.
너무 편안하시면 살이 안 빠져요.
저는 오히려 아픈 게 좋더라고요, 마사지.
너 <laughs> 자,
나도 소리 좀 한번 질러줘야지 좀 살이 빠지는 것 같고.
그래야 받은 것 같고.
그러니까요.
아프세요?
네. 정말 뜬네요.
아파야지 지방이 분해가 된대요.
어, 손놀림이 장난이
어머, 어머, 어머.
네.
아니시네.
처음에는 제가 지방층 정도 잡는다는 느낌으로 하고요. 두 번째는 근막층, 네.
더 깊게.
세 번째는 더 깊게.
아, 지금은 어느 정도인가요?
아주 깊이 장기까지 만져지는,
오!
어머, 진짜요?
대장이 만져지는.
아!
어, 아, 너무 <laughs> 울 것 같아요.
아파요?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화장실 시원하게 못 가신 것 같아요.
아, 아, 정확하시네.
갔어요? 안 갔어요?
네.
정확하시래요. 우리 더 이상은 지켜줘요, 진아 씨 지켜줘요.
네. 자체 모자이크.
응.
다 들으시고.
어떡해.
이렇게 고통을 주는데 안, 살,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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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고통도 습관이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안 아픕니다.
네.
어머.
어, 나중에 이러고 하고 있는데 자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됐습니다.
어, 눈물, 눈물이 그렁그렁해요.
고생했어. 또 받으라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받으니까 좋네요.
아, 역시.
이뻐진다니까. 다 참을 것 같은 거야.
여자들이란.